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어, 월 만 삼천 원씩 국민행복 바우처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반드시 지원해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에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부터 누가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성용품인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취약계층 여성 청소년 대상으로 정부가 생리용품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원 대상은 구 세부터 이십사 세 여성 청소년 중에 기초생활보장급여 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가 대상인데요. 자, 관련 예산은 일월부터 지원이 시작되어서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마감이 됩니다. 자, 매월 만 삼천 원 바우처 형태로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관련한 내용 핵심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구 세부터 이십사 세 여성 청소년이 대상이고요. 월 만 삼천 원 지원을 국민행복카드 구매를 통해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사회보장정보원 일오육육 삼이삼이 번으로 전화주셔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국민행복카드로 선호하는 제품을 직접 선택해서 구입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자, 요즘은 잘 개선이 된 것 같은데요. 지원 대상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구 세부터 이십사 세 여성 청소년 중에서 기초생활보장급여, 생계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가 대상입니다. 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신청 기간은, 어, 지금 진행 중이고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마감이 되는데요. 신청 방법은 청소년 본인이 신청할 수도 있고 또 부모님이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청소년의 주민등록지 주민센터에 가서서 신분증을 지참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문 신청 방법도 있지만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온라인을 통해서 복지로 누리집 또 복지로 앱, 스마트폰으로 앱을 다운받으셔서 바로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지원 금액은 매월 만 삼천 원 지원을 해드립니다. 자, 관련한 자세한 문의는 바우처 콜센터는 일오육육 삼이삼이로 전화 주시면 되고, 이게 카드 형태 바우처로 지원이 되다 보니 비씨카드 같은 경우에는 일팔구구 사육오일 번, 또 케이비국민카드는 일오구구 칠천구백 번으로 해당 카드사의 전용 상담 전화가 있습니다. 자, 정지 화면으로 비씨카드, 삼성카드, 롯데, 신한카드, 케이비국민카드까지 전담부서 어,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은 일, 이, 삼 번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는데요. 바우처 지원을 신청하시면 주민센터와 앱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국민행복카드 발급과 포인트로 지원을 해드리는데, 어, 그 일오육육 삼이삼이 번으로 포인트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를 통해서 이 지원된 카드, 어, 예를 들어서 케이비국민카드 또 비씨카드를 통해서 선호 제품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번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고요.
비씨카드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은 지마켓, 옥션 이런 데서 신청 가능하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홈플러스, 이마트, 또 씨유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가까운 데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비 국민카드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국카몰, 또 국민행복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 가까운 지에스 편의점, 씨유 편의점에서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카드와 롯데카드도 정지화면으로 사용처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의할 사항도 있는데요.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야 바우처 사용이 가능한데, 자, 그 부모 명의로 국민행복카드 사용이 가능한데요. 자, 부모 명의로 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바우처 신청서의 신청인 정보에 어, 주양육자, 그러니까 부모 등 정보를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됩니다. 자, 주의사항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바우처 사용은 일월과 칠월 육 개월 바우처가 한 번에 지급이 되는데요. 한 번에 전액 사용도 가능하니까 매월 사용이 번거로우신 분들은 이렇게 육 개월 단위로 한 번에 신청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우처 잔액 그리고 결제 여부, 이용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바우처 콜센터 일오육육 삼이삼 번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자격 조건 변동 시에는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바우처 잔액은 소멸이 되는데, 이미 사용한 바우처는 환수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 자격이 변동될 예정인 분들은 미리미리 육 개월분씩 쓸 수 있으니까 미리 사전에 사용하시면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오프라인 구매와 온라인 구매 방법은 정지 화면으로 자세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오프라인 구매는 국민행복카드사별 가맹점 확인 후에 구매하시면 되고, 자, 온라인 구매는 결제수단 선택하고 신용체크카드 선택하고 카드사 선택하고 바우처 결제 체크 후 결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그 저소득층 여성 청소년 대상으로 그 생리용품, 필수품 신청하는 방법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자, 한번 신청하면 계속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이, 삼 번 잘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월 만 삼천 원 가까운 주민센터 신청해서 지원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